자, 백육십이 승 백육십육 패 많이 뒀네요. 현 급, 현 단수에서. 어, 양귀마네요. 선수 양귀마. 선수 양귀마를 상대로 승률이 높지 않습니다. 선수 양귀마는 괜찮은 것 같아요. 후수 양귀마는 원앙마나 귀마가 쉽게 잡을 수 있는데, 음, 자, 면포까지 할게요. 상대 상 올라오나요? 아, 차가 왔다. 차가 왔다는 건 때리겠다는 거죠. 잡으면 들어오겠다. 자, 차를 올려서 대응하겠습니다. 음, 어, 상대 수가 빨라요. 다음 수에 이거 올라올 것 같아요. 먼저 차를 뽑아 볼게요. 차를 뽑아서 대차를 해볼 수도 있어요. 여기 와서 대차 잡고 잡고 잡으면 길막, 이런 식으로. 음, 이 대차를 막으려면 상대 상이 올라와야 된다는 건데, 이걸 때리고 잡았을 때 여기 잡고 들어가는 것도, 아, 자, 지금은 갈 수가 없어요. 산길입니다. 이제 여기가. 음, 자, 포를 넘긴다. 자, 상이 올라와서, 어, 먼저 포가 가야 되겠네요. 자, 포를 넘기고 다음 수에 상이 올라오겠습니다. 상이 이 자리에 올라와서 간접적으로 걸어볼게요. 다음 수에 달라고 갈 수 있죠. 만약에 합병을, 합조를 해도 양득이 되니까. 자, 졸달라 가보겠습니다. 어, 아, 합조를 반대로 하니까 되네요. 또 이것도. 하하. 자, 상달라. 때리겠죠? 어. 아, 이것도 지금 잡으면 차가 들어서겠다는 건데, 잡고 차가 들어서면 이 자리에 오면 차가 여기 끼우나요? 상달라?
음, 일단 잡습니다. 음, 얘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아, 병, 조리, 병이 있어갖고 여기 이 자리 오지는 못하는구나. 음, 자, 올라가고, 올라갔을 때 조를 밀면 이 자리 들어올게요. 음, 하나밖에 없고. 하하. 자, 그러면 병을 올려서 여기를 전투를 해볼까요? 지금 이걸, 이 조를 깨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차가 빠진다. 음, 자, 둘 게 많이 있다는 건 상황이 괜찮다는 건데, 차가 침투하는 맛이 있어서 고민이 되네요. 물론 아직 아까 처음에 말했던 대차 부분도 아직 남아있긴 한데, 자, 전투 잡으면 마가 잡고 올라서겠습니다. 음, 잡고 다시 돌아와야 되겠네요, 지금인. 돌아오면 차가 끼우나요? 아, 근데 안 돌아올 수가 없으니까 돌아오고 차가 끼우면 상졸대를 한다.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돌아오고 차가 끼우면 이 자리에서 상졸대. 자, 돌아옵니다. 아, 차가 끼우는 게 아니라, 야, 이거 좋네. 여기를 때릴 수도 있고 지금 말을 걸고 있어요.
여기를 때리면 잡으면 되긴 하는데 양득이죠. 역시 선수 양귀마는 둘만합니다. 자, 병을 올린다. 병을 올려서 전투를 하면 잡으면 차로 잡으니까 안 잡기는 조금 그런데 포가 잡나요 설마? 포가 잡는 무리수를 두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음, 그렇죠. 잡아주고, 자, 차가 끼우면 이 자리로 올라가게 되면 차가 죽으니까 상이 죽었네. 상을 살릴 수가 없네. 마가 이 자리 뜨면 여기 양득에 대한 방비는 되겠네요. 지금 상을 살릴 수가 없고 말을 살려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마가 올라옵니다. 차가 이 자리에 들어가서 어, 자, 이건 잡아줘도 되죠. 잡아줘도 마가 지켜주니까. 돌진을 하고 싶은데 포가 있으니까 돌진은 못 되겠고, 야, 자, 일단 포를 눌러볼게요. 지금 마가 이 자리 뜨는 걸 눈치채고 지금 방어를 대비를 한 거고, 상이 올라오는 수, 마가 올라오는 수. 마가 올라오면 차가 상을 잡아버리기 때문에 음, 자, 중앙으로 상을 올려봅니다. 이런 수도 있어요. 이제 상이 이 자리 떠요. 잡게 하고 마가 여기 뜨면 이 포를 잡을 수 있어요. 일부러 죽이는 거죠. 여기 왔는데 안 잡을 수가 없잖아요. 살을 잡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왔는데 안 잡으면 사가 공짜예요. 차가, 아, 이 자리 못 오죠. 맞길. <clears throat> 음. 자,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상이 이 자리 오면 안 잡고 차로 막겠다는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음. 자, 조금 더 생각을 정리 좀 할게요. <clears throat> 상에 뜬다. 잡으면 좋은데 안 잡으면 상이 돌아올 길이 없는데, 자, 상대 생각을 모르니까 잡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상을 한번 떠봅니다. 음, 잡으면 마가 뜰 수 있고 좋은데 차가, 아, 그렇죠. 차가 막죠. 차가 막기 위해서 뒤로 빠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 올라오면, 마가 올라와서 포하고 차를 다 걸면 말을 잡으면 상위포를 잡아버리죠. 자, 이걸 잡으면 이제 상위포를 잡을 수 있어요. 안 잡자니 차포가 양방 걸려있기 때문에 아, 좋네요, 이 수. 지금 차가 걸려있기 때문에 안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러면 면포를 잡고 이걸 잡을 수가 없어요. 지금 잡으면 돌진해버립니다. 잡고 궁이 잡았을 때 마가 올라오면서 장군의 뭐 외통수가 어...
자, 이거를 잡으면 잡는다. 여기 외통, 아, 마가 잡겠구나. 하... 상이 빠질 길이 없으니 차가 한 칸 빠져도 되는데 상졸대가 되죠. 그러면 차가 한 칸 빠지면 잡고 잡고. 자, 일단 차장군 막아줍니다. 겸사해서 포는 넘어왔어요. 이 자리를 갈 거예요. 음, 일단 안정적으로 면포를 하겠다라는 취지인 것 같고, 자, 포를 하포에서 궁성 라인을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막아 뜨는 것도 괜찮아요. 음, 아, 여기 외통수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 뜬다. 뜨면 차가 잡고 대차를 하고 차가 조를 잡고 들어갈 수가 있긴 했는데, 음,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포가 넘어와서 아까 말했던 이쪽 궁성 라인 잡겠, 잡도록 할게요. 지금은 야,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넘어와 봅니다.
잡고 이걸로 잡으면 바로 외통인데 하포 하나요? 음... 포마타, 아, 마달라. 지금 이런 거가 안 되죠. 자, 차가 올라와서 지킨다. 묶이나요? 음... 차로 지키겠습니다. 묶이는 것 같은데 지금 밀 수 있거든요. 아, 밀 수 없죠. 차가 잡아버리니까. 밀면 이걸로 잡고 다음 수 외통이기도 하네요. 잡고 들어오면 마가 잡아버리기 때문에 야, 불안불안하네요. 포가 하포를 하겠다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차가 미리 빠진다. 이 자리는 안 되죠. 궁을 내린다. 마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궁을 내려도 되긴 해요. 자, 못 잡아요. 지금 잡으면 마한테 잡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음, 차를 걸어, 걸어준 국면이고, 포마타 장군.
자, 차를 두 칸 정도 빠져야 될 것 같죠? 자, 빠져봅니다. <clears throat> 아, 세, 네 칸을 써야 되나, 길게? 아예? 지금 여기 장군 자리가 막길이다 보니까 상대도 지금 연계가 좋으시고, 저, 저는 마가 침투하는 맛이 있긴 있어요. 포가 때릴 수도 있지만, 음, 살을 넣으면 여기 장군 치나요? 궁이 들어가고. 자, 괜찮을 것 같아요. 앞장군 치면 들어가고 돌면 하포에서 보호하겠습니다. 음, 다시 돌아간다. 차가 수비 위치에서 잘하네요. 자, 저는 때릴 거예요. 음, 여기를 장군 치고 싶은데 지금 막길이라. 어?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전혀 못 봤네요 이거. 마가 뜨면서. 아, 자, 이거 잡을 수밖에 없고. 아, 이거 지금 상대분도 못 보고 저도 못 보고. 아, 마가 뜨면서 차가 죽는 거였구나. <laughs> 자, 하포를 일단 해줘야 되겠죠? 하, 왜냐면 밀고 내려올 수 있으니까. 자, 하포에서 졸달라. 어떻게 되나요? 차가 지키나요? 음, 차가 지키죠. 그러면 여기 장군의, 아, 외통수가 아니라 이게 잡는구나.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병을 밀어 올린다. 이러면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차가 빠지지는 못하고 맞길. 이게 병을 잡으면 병을 잡으면 마가 여기 뜨죠. 여기 뜨면서 이 마가 교환되거나 얘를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으면 마가 떠서 얘를 잡고 마가 떠서 얘를 잡을 수 있어요. 마가 잡을 수가 없어요. 포장 때문에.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상대분 시간 관리 하셔야 되고 아마 그래도 이 정도로 빠지지 않을까요? 여기로. 어, 아유.